삼 일 동안 진행된 정치캠프 다들 참여해 주시고 어, 조직해 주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자본주의 세상이 다시 한번 위기와 전쟁, 혁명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음을 다시 확인했습니다. 팔레스타인에서, 동북아시아에서, 그리고 바로 이 땅 한반도에서 노동자 계급에게, 여성에게, 그리고 소수자에게 가해지는 폭력과 착취와 수탈은 바로 제국주의 열강투쟁에 있음을, 아니 나아가 자본주의 그 자체의 원인이 있음을 다시 확인했습니다. 우리는 공장에서, 학교에서, 거리에서, 지역에서 요구하고 조직할 것입니다. 자본주의에 맞선, 그 자체에 맞선 투쟁이 바로 대안임을, 사회주의가 대안임을 바로 우리는 오늘 이후로 조직해 갈 것입니다. 동지들 맞습니까? 네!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노동자 투쟁으로 노동해방 쟁취하자!
노동자 투쟁으로 노동해방 쟁취하자! 노동해방 쟁취하자!
자본주의 철폐하고 사회주의 건설하자!
자본주의 철폐하고 사회주의 건설하자! 사회주의 건설하자!
동지들 다 같이 인터내셔널가 부르면서 오늘 이 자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쟁!
자본주의 철폐하고 사회주의 건설하자!